자, 삼십, 삼십육 번 순서 문제 해보겠습니다. 자, 당신은 알고 있다 that이라는 사실을. 자, 여기 그리고 and that, that이 두 개가 병렬이 되고 있는 구조예요. 지금 첫 번째 that이라는 사실을 알고, 그다음에 두 번째 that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 자, 내용을 볼게요. 포크가 어, 저기 달까지 날아가지 않는다, 않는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 neither A nor B 뭐죠? A도 B도 뭐뭐가 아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지금 부정문으로 해석해야 돼, 얘네들은. 그러면 여기 보면은 자, 사과도 혹은 이 지구상의 다른 어떤 것도 태양으로 하여금 우리에게 와서 우리 그러니까 태양을 끌어당겨서 우리에게 충돌하게끔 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고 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태양을 끌어당기지 않는다. 그리고 포크가 저기 달에 끌려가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라는 얘기죠. 자, 지구는 더 큰 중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돼 있어. 자, 그러면 지금 중량 얘기가 아직 나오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A번은 되지 않겠죠? 자, 그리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 이유는 지금 이런, 요게 얘기가 이어지겠죠. 사실은. 자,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 이유는, 자, 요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자, 무엇이냐? That the strength of gravity's pull. 자, 여기 that절의 주어 여기서 끊어지네요. 자, 그래서 중력이 당기는 힘이 두 물건 사이에 어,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자, depends on 뭐뭐에 따라 달라진다, 뭐뭐에 의존한다 라는 뜻이야. 자, 그래서 지금 물건에 따라서 중력에 당기는 힘이 다르기 때문이네. 그래서 여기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경우 포크가 날아가지 않는 경우는 어, 무엇이냐? Mass of the object, 그 물건의 질량이다. 물건의 질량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대요. 그리고 사과는 아주 작고 그 다음에 어, 질량이 크지 않고 그래서 태양을 당기는 힘이 is absolutely tiny. 아주 절대적으로 작다. 확실히 훨씬 더 작다. 무엇보다? 모든 행성이 끌어당기는 힘보다는. 자, 그러면 자, 지구는 더 큰 질량을 가지고 있다. 질량 얘기가 나오고 있어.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왜? 그렇다면 왜 어, 사과는 태양을 향해서 날아가지 않는가? 자, 이유는 뭐 지금 중력이 끌어당기는 힘이 거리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라고 돼 있고 우리 지금 계속 질량 얘기하고 있었잖아요. 여기 mass of the object 얘기가 나왔었지. 그러면 일단은 여기로 먼저 넘어가야 되겠죠. 어. 왜냐하면 여기도 어, 질량이 크지 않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었으니까.
자, 그래서 지구는 어, 더 큰 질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가 이어집니다. 어, 뭐 이런 애들보다. 어. 자, 그래서 자, 이 세상의 거의 모든 것은 어, 지구를 향해서 당겨집니다. 자, 그것이 사과가 나무에서 떨어지는 이유입니다. 자, 이제 당신은 알게 되었습니다. 무엇을? 자, 태양이 훨씬 더 크다라는 것을. 지구보다. 그리고 지금 that절의 주어, 동사 또 동사예요. 그리고 더 큰 질량을 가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자, 그렇다면은 왜 사과는 태양을 향해서 날아가지 않는가? 자, 지금 질량이 큰 쪽으로 날아가는 거잖아. 그래서 질량 얘기가 계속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태양이 질량이 훨씬 더 큰데 왜 날아가지 않는가라는 얘기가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이어지겠죠? 그 이유는 that pull of gravity also depends on. 자, 또한 무엇에 따라 달라지느냐? 중력은 distance, 거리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 물체에 행해지는, 물체를 끌어당기는 그 중력의 그 뭐 거리. 비록, 비록 그 태양이 훨씬 더 큰 질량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지구에 훨씬 더 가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지구의 그 중력을 훨씬 더 많이 느낍니다. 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가 삼 번이 되고, 그래서 B, A, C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번이 되겠죠.